아! 뭐야 이거 곱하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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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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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건드려,
아니야, 거기 안 건드려, 안 건드렸다고.
곱하기 삼.
건드려, 아니, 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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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점, 사 점.
안 건드라고. 곱하기 삼이라고. 아, 뭐가 사야? 뭐가 사냐고.
아니, 건데 사 점이라고.
사 점, 사 점, 사 점, 사 점, 사 점, 사 점, 사 점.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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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이, 타임, 타임. 피지, 피지들.
아니 봐봐,
아니, 알았어, 오케이, 알았어.
피지들.
건들지 마, 건들지 마.
빨간색이 더 가깝다니까.
정확하게 합시다.
빨간색이 더
알겠어.
아니, 잘 봐, 아니, 잘 봐.
가까워.
아니, 그러니까 정확하게 합시다.
아니, 잠시만.
딱 중간이긴 하다 근데.
잘 봐. 아니, 근데 이게, 아니, 잘 봐.
빨간색이 더 가깝다고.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생각을 해봐. 내가 왜 그러냐면 이유를 댈게.
어, 이를 댈게.
이유를 댈게.
이해를 댈게.
지금 초록 색깔 던졌잖아. 초록색으로 더 끌리겠단 말이지.
아, 뭔 소리야?
아니야.
잘 봐. 너희들이 빨간색으로 해서 맞췄으면 내가 십삼 점에서 그걸 세 배를 했어.
그런 건 이상한 이상한 얘기 하지 말고, 이상한 얘기 하지 말고.
아, 이러면 너, 나, 니, 너한테 큰일 나.
십삼.
이션의 효진팀 삼십구 점.
오케이.
이션 잘했어. 신경 쓰지 않아요, 저는 그런 거.
방해하지 마세요.
방해 안 돼요, 저 괜찮습니다.
아니 잠깐만.
<clears throat> 방해 안 돼요, 괜찮아요. 방해, 걱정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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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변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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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했어. 아니, 변했어, 변했어.
오십 점, 오십 점, 오십 점.
변했어, 변했어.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이거 왜 떨어진 거예요? 아, 아니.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왜?
가자.
이거
우리 진짜 너무 페어플레이 해. 야, 약속해.
맞아요. 진짜 페어플레이 진짜 약속.
여기 진짜 약속해. 다 손가락 새끼 손가락이야.
새끼 새끼 손가락.
페어플레이 해.
페어플레이입니다.
안 하, 아! 아!
아!
페어플레이 누구야?
아, 김효진이잖아요.
알았어, 알았어.
아, 주세요.
알았어. 야, 알았어. 타임.
어!
아, 이십 점. 아,
그래요, 이십 점이면은
아.
근데 삼십구에서 이십 점 오십구 점입니다.
뒤에 있지 마세요. 제 옆에 있지 마세요.
와! 나이스!
아, 괜찮아요. 화이팅!
멋있었어요, 멋있었어요.
화이팅!
와! 나이스!
오십구 점. <laughs>
나이스!
뭐라고요? 나이스 샷이요?
아, 죄송해요.
아, 예.
아니, 그런 그런 거 하지 말아요.
어! 어! 그대로 쓰세요. 깜빡이. 삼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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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이,
삼십이입니다. 자.
저기 여기 세배존이야, 세배존.
자.
삼십이, 삼십이.
<laughs> 표정 뭐죠?
사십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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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팔,
표정 뭐죠? 아, 이거 삼, 삼, 사십, 육, 삼십, 사십팔. 사십팔에다가 오십구 더 해보세요.
사십팔, 백십칠.
백칠. 나 머리 이상해.
와! 이십 점이야, 이십 점이야.
아, 야.
솔직히 이십 점이야.
아, 이십 점, 인정, 인정.
뭔 소리야 이게? 이십 점이지.
아니, 이십 점, 아니, 아, 이십 점. 왜 이러는 거야?
아, 진짜.
이십 점 인정. 아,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페어플레이.
제가 죄송합니다.
자, 이십 점, 이십 점, 이십 점이야.
아, 나이스!
오케이, 이십 점.
와, 저분 페어플레이 안 하셔.
One, two, three.
페어플레이 하라고. 아! 빵점, 빵점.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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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One, two, three 한번 던질게요. 이, 입 벌려졌어요.
아야. 그, 그런 장난치면은, 그런 장난치면 아예 안 들어간다고.
경고. 지금 우리 지금
오.
삼 점.
오케이, 삼 점. 그러면 이십삼.
이십삼.
지금
자, 여기서 칠십 점 이상을 내야 돼요.
아.
십 점 이상을 내야 돼.
저는 할 수도 있어요. 할 수도 있어요.
아! 안 돼!
아, 이거 저, 저거 다트도 잘 찍어주세요.
아. 따라라. 큰일 났어요.
자.
화이팅, 화이팅.
오십 점 두 번 쏴야 돼요.
아니, 아까 백 점이랬지. 백 점이랬지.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아, 자, 이거 점수 줄게. 아, 점수 줄게. 점수 줄게. 몇 점, 너 몇 점 먹고 싶어?
백 점이라며.
아니, 그건 아니지.
아, 오십 점.
아니, 지금 몇, 너 지금 몇 점?
오십 점 주세요.
이십삼 점? 오십 점? 칠십삼 점? 아, 너무 많아.
아니, 그 어차피 출산 역전의 기회.
그래.
너 몇 살이야? 너 올해 몇 살이야?
스물다섯 살이.
스물다섯 살. 이십오 점 줄게. 이십오 점. 아니,
죄송합니다. 엠케이 죄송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마 열어주세요.
아, 삼 판 이 승이었잖아.
오케이, 삼 판 이 승. 자, 일 점 이겼어. 삼 판 이 승.
Very good. Nice.
야! 아니, 잠깐만.
아, 진짜 미안해. 아,
아니, 에임이.
다시 할게. 알았어요. 이제 갈게요.
오래 끌 필요가 없다니까.
알겠어요. 갈게요. 바로 던지고 one, two, three.
Nice, nice, nice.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오래 끌 필요가 없어.
미안해, 미안해, 진짜. 이길 수 있어. 오, 일 점!
아니, 잠깐만.
아니.
명심하세요. 명심하세요.
네네.
자, 갑니다.
명심하세요.
자, 십칠 점.
나이스. 십칠 점.
자, 뭔 소리야?
일 점, 일 점.
자, 내가 볼게. 나 진짜.
십팔, 십팔, 십팔. 아, 어, 아니, 아니.
십팔 점, 십팔 점.
아니지, 야, 이거 진짜.
아니, 맞잖아, 맞잖아, 맞잖아.
솔직히 이거 애매하다. 일 점이 더 가깝다, 이번에.
십팔, 맞아, 십팔.
점. 진짜 페어플레이 하세요. 뭐 어떻게 할래? 엠케이.
어?
솔직히 이거 일 점이야.
솔직히 일 점이, 아, 일 점이지.
맞다니까.
이게 검정색이 어두워서.
아니, 이보세요.
잘 나와 있는.
야, 여러분, 여러분, 알겠어요. 타임. 자, 갈게요. 탁. 조용히 하세요. 아무 말도 하지 마.
여러분.
야, 조용히 해도. 자, 정확히 자, 딱 보이시죠, 여러분?
어, 팀이 졌어요.
우리 표지분들께서 판단해 주세요. 과연 이게 십팔 점인 건가?
아니,
일 점인 건가? 자, 알았어, 알았어.
착시 효과예요.
자, 여러분, 침착하세요. 우리 이거 지금 침착해야 돼요.
착시 효과예요.
자. 아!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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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내리막길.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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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조심히.
롤러코스터.
우리가 너무 지금 흥분해가지고 그래. 자, 조심히. 자,
잠깐만, 이거 옮겨.
아니, 아니, 안 옮겨놨어, 안 옮겨놨어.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자, 알았어, 알았어.
야, 우리 다 밑에 있었어.
여러분, 다시 약속해. 이제 다시, 페어플레이 다시.
페어플레이.
약속, 페어플레이 다시 약속했어요.
페어플레이, 저희 친해요.
자,
십팔 더하기 십칠은 삼십오.
삼십오, 삼십육.
삼십육.
제가
아, 십 점, 아.
십 점입니다.
우리?
삼십오 점, 삼십육 점, 사십육 점.
오, 삼 점, 삼 점.
나이스, 나이스.
오! 삼 점!
삼 점, 삼 점.
똑같은 데 맞았어요.
삼 점.
육 점.
육 점입니다. 나이스, 육 점, 육 점, 육 점, 육 점. 표정 지금 뭐죠?
아니, 아니, 아니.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몇 점이었지, 총?
사십육 점.
그러면은 사십 점.
충분해, 충분해.
오십 점 한 번만 꽂으면 끝.
오케이, 충분해, 얘들아, 충분해.
아!
오, 좋아요. 좋아요.
오, 엄청난.
오, 좋아요. 좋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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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자, 초록색에 비중이 없어요.
아니, 여러분, 이게 세 배예요?
초록색 비중이 없어요.
아니, 저거 올라 걸려 있어요. 여기 위에 보면 걸려 있어요.
아니, 여러분, 잠깐만, 알았어요. 자, 모두, 자, 퓨즈분들께 물어볼게요.
그러니까 퓨즈들 말 들어야지.
너네 다 조용히 해. 절로 가 있어, 너네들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절로 가 있어. 저기서, 저, 저기서 악수하고 둘이 안, 포옹해.
세 배, 세 배인가 아닌가를 물어봐.
포옹해.
아, 이제 친해요.
에.
구, 십구.
와! 이겼다! 두 배! 사십 점! 이건 인정! 이건 인정!
알았어, 인정, 인정.
아, 졌다.
사십 점.
저, 졌어요, 졌어요. 그만 던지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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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까지 감 잡아야 돼.
아, 졌어.
우승팀은 엠케이 제이였습니다. 제이에스 활약을 못하고 있습니다.
뭔 소리야?
네.
우승팀이라니 아직 우승은 안 나왔어.
자, 마지막 진짜 페어플레이 약속.
네.
진짜 약속. 제 약속 오늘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요.
진짜로. 자, 제대로 자.
자리가 없잖아요.
그냥 올려놓으세요, 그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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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장 꼭.
그냥. 아! 이 점!
이, 괜찮아.
자, 빵점!
아, 네, 죄송합니다.
아니!
뭐 어쨌든 마지막에 선대가 딱 마지막 결과적인
자, 자, 그럼 총 이 점. 마지막 한 말 나온 엠케이 선수.
아, 제발요.
괜찮아.
거꾸로 들었습니다. 죄송해요. 굉장히 오늘 방송사고 많네요. 자,
이 점. 오, 이십 점!
십팔 점.
총 이십 점!
총 이십 점입니다. 제이어스 스파크 리더. 과연
자, 십칠.
칠 점.
십칠 점.
와!
아, 잠깐만.
이야!
잠깐만, 알았어요. 알겠습니다. 자, 몇 점이야?
오십사, 사, 육,
오십사.
그건 백칠.
백칠? 아, 뭐야 이거? 백십 점 맞았어.
백칠 점이에요.
백칠?
여러분, 저 잘했죠? 맞고 싶지 않았어요.
자, 여러분 찍. 아, 저 안 나오잖아요.
아,
어, 나 성대모사 해라. 성대모사. 이쯤에서 성대모사 한번 해볼게요. 자.
네.
대나무 헬리콥터. 자, let's go.
자, 힘을 받았어요.
<laughs> 진짜.
자, 힘을 받았어요. 손목 힘. 헛!
빵점으로 치겠습니다.
음, 음. 괜찮아요. 아직 한 발이기 때문에.
괜찮.
네, 두 번째 빵점 나왔어요. 아까 전에 오십 점 두 번 꼰다 했는데
아니, 아니, 아니야. 아직 아니야. 괜찮아.
십일 점, 십일 점.
아, 미안해.
괜찮아. 지금 안 닿았어요.
안 났어.
네.
안 닿았어요. 확실히 찍어주세요. 안 닿았어요.
확실하게, 확실하게 지금
아니, 안 닿았어요.
이선선수! 끝에, 끝에.
빵점 오 점.
와.
이제 심판의 차례입니다.
야, 뭐라 맡겨야 돼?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왜 이래? 친구야.
이, 이, 알겠어, 알겠어.
친구야.
자, 때리세요.
자, 자, 때리세요. 나 원래 모자 쓰고, 원래 모자 쓸라 했었어, 오늘.
알았어요. 그러면
아, 그럼 이걸로 때리면 되는 건가?
네, 그걸로 때리면 돼요.
아, 모자 쓸라 했으니까 때려, 때려.
<laughs> 아, 잠깐만.
<laughs>
어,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어, 까뉴진이다. 까뉴진.
까녀진. 내가 잡아줄게. 한번 때려.
어, 잠깐만, 너무 세게 때린 죄송해요. 죄송해요. 제이어스 형.
아 이거 야 이거 와.
아, 아프셨어요?
네.
죄송해요. 예, 엠케이 가시죠.
너 아까 그러니까 왜 제이어스 형한테 까불었어?
음.
자, 끝.
끝.
아니.
바람으로 때린 거 아니야?
몇, 몇 번을 휘둘렀어.
<laughs> 아, 위협적인 거 하지 마.
<laughs> 잠깐만.
<laughs> 아, 표정 그러지 마요. 왜 그래요? 이거 내리고.
아, 잠깐만. 오케이. 근데 이게 먼저 맞는 게 좋은 게 먼저 맞는 사람이 더 삑사리가 날 그런 확률이 높아요.
제이어스 형! 맞았어.
네, 그냥 이렇게 때릴게요.
엠케이 형.
내가 먼저, 내가, 내가 먼저 할게. 아, 왜 그래?
두 손으로 때리 이렇게 하면 좀 더 아픈 것 같고 그냥 이게
아, 왜 그래 또 기분 좋아지게.
스파크 리더.
그냥 화끈하게 맞아. 그냥 화끈하게 맞아.
오케이, 때려 때려.
One, one, two, three 하고 때릴게요.
네, 때리세요. 아! 아! 나 눈 찔렀어. 아!
찔러?
어?
찔른다?
두 대 맞았으니까 이건 끝난 거야.
이거 이거는
대구 대구 때려주세요.
푸스카가 뭐야, 푸스카?
자, 잠깐만, 나, 나 기도 좀 해줘.
알았어.
어스 형, 제일 잘생겼어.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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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럼 진짜 진짜로.
내가 지금까지 만난, 지금까지 알고 있는 사람 중에 너가 제일 잘생겼어.
에이, 그건 아니지.
오케이, 고마워.
응. 아!
이게 이게 진짜 마코.
너가 제일 못생겼어.
아!
저희는 저희 온육대 다음에 사탄인가요?
그렇죠, 사탄.
사탄을 기약하며 여기서 마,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바이바이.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일주일 화이팅!